지난 일월 이십칠일 임시공휴일의 기억 최근 되살리시는 분들 계시지 않나요? 그때 딱 하루의 징검다리가 완성되면서 육 일의 황금 연휴가 완성됐는데요. 오월 이일이 임시공휴일로만 지정된다면 역시 육 일을 쭉 쉴 수가 있거든요. 오월 일일은 근로자의 날, 오월 오일은 어린이날이자 부처님 오신 날로 육 일은 대체 공휴일이 된 거죠. 이렇게 되다 보니 직장인들 사이에선 벌써부터 오월 이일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벌써 항공권 예약 사이트를 들여다보며 일단 예약부터 해볼까 하는 직장인들도 많고요. 특히 오월 일일은 공무원을 비롯해 직장에 따라 출근하는 사람들도 꽤 되는데 이런 분들은 근로자의 날에 못 쉬니 대신 쉬고 싶다라는 반응도 나오고 있어요. 여행업계 역시 가장 나들이하기 좋은 날씨에 황금 연휴가 생기는 것에 대해서 대환영이고요. 하지만 다른 견해도 있습니다. 일단 맞벌이 부부가 대표적인데요. 어린 자녀를 맡길 곳이 없어서 긴 연휴를 즐기기엔 부담이 된다는 거죠. 일부 소상공인들도 쉬는 게 마냥 반갑지만은 않아요. 일단 회사가 쉬면 점심 장사부터 당장 힘들어진다는 거죠. 전통시장도 썰렁해질 수 있고요. 사실 지난 일월에도 임시 공휴일을 지정한 큰 배경 중 하나는 내수 소비 진작 효과인데요. 긴 연휴가 이런 목표를 달성하는데 딱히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분석도 있어요. 법무부에 따르면 일월 내국인 출국자 수는 약 이백구십칠만 명에 달했는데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칠 점 삼 퍼센트나 증가한 역대 최대치였어요. 카드 매출을 봐도 비씨카드의 경우 임시 공휴일이었던 일월 이십칠일 국내 매출액은 줄어든 반면 해외 매출액은 늘어난 걸로 나타났어요. 연휴가 길어지면 아예 해외로 나간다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거, 정작 이를 결정하는 정부의 입장인데요. 정부에선 오월 임시공휴일 지정에 대해 전혀 검토한 적도 계획도 없다는 입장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